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단순합니다. 강의는 거품이고 답은 이것이다 라는 주제고요. 저 역시 2천만 원 이상 넘게 유료 강의에 썼는데 수많은 기법과 강사들 접해왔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 깨달은 건 강의는 정답이 될 수 없다 라는 사실을 깨달았고요. 이거를 빠르게 깨닫냐 못 깨닫냐에 따라서 저처럼 유료 강의 2천만 원 쓰냐 아니면 유료 강의 한 두세 개 듣고 이제 스스로 물고기 잡이로 들어가느냐 그 차이거든요. 그러니까 주식에 정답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유료 강의를 계속 들을 거야. 그 정답을 찾으려고. 근데 결국 이제 실패를 저처럼 유료 강의 2천만 원 썼다는 거는 계속 실패를 했다는 거잖아요. 계속 실패를 하면서 느낀 점이 아, 정답은 없구나 주식에. 그걸 제가 이제 느낀 거죠. 첫 번째, 왜 강의는 거품일까 라는 주제로 얘기해보자면 대부분의 강의는 기법 중심으로 흘러가요. 그죠? 돌파 매매, 눌림 매매, 뭐 거래대금 매매, 뭐 프로그램 매매, 뭐 종가 베팅, 그죠? 결국 다 비슷비슷해요. 이름만 다르고 본질은 큰 차이가 없어요. 둘째, 강의가 알려주는 내용은 시장 상황을 반영해주지 못해요. 오늘 먹히는 전략이 내일은 안 먹힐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강의는 항상 교과서처럼 고정되어 있어요. 그게 문제야. 강의는 교과서처럼 고정되어 있다. 이게 진짜 중요한 말인데 언제나 그게 정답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셋째, 강사마다 화려한 포장을 하지만 실제로 들어보면 같은 말 돌려쓰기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강의가 쌓일수록 오히려 머리만 복잡해져요. 그래서 강의들을 쉽게 단순하게, 쉽고 단순하게 이해하고 넘어가야 돼요. 내용들을 쉽게 단순하게 원리를 이해하고 넘어가야 한다. 그러니까 이 주식을 그 암기 과목으로 생각하면 이제 망하는 거야. 암기 과목이 아니고 수학처럼 원리를 이해하고 넘어가야 돼. 공식 같은 거 있잖아요. 원리를 이해하고 넘어가면 다음에 문제를 풀 때 숫자가 바뀌었어도 공식을 외웠고 공식을 이해했고 공식의 원리를 이해했기 때문에 다음에 이제 풀 때 앞에 숫자가 바뀌어도 다 이제 풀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영어처럼 암기 과목이 아니고 수학처럼 이제 원리를 이해해야 한다. 대부분 강의 듣는 사람들이 메모를 하면서 듣거든요. 메모하면서 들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강의는 항상 교과서처럼 고정되어 있는데 정답이 될 수 없기 때문에. 두 번째, 강의에 빠졌던 제 경험을 좀 더 얘기해 보자면, 저도 처음엔 강의에 의존을 했었어요. 뭐 네프콘 요즘에 핫한 그 강의를 2달도 들어봤고요. 그 다음에 뭐 윈터스쿨, 서머스쿨 3회씩 다 들었죠. 언제는 돌파 강의, 언제는 눌림 강의, 언제는 종가 베팅 강의, 언제는 뭐 프로그램 강의 엄청 많았었죠. 근데 유명 강사 이름값을 믿고 이 사람은 100억을 벌었다는데 나도 배울 수 있겠지 기대했죠. 하지만 막상 실전에서는 다 무너졌다. 그러니까 강의에서 말한 타점은 차트에서 보이지 않고요. 장중 흐름은 강의대로 움직이지 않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강의 때 배운 대로 실전에서는 먹히지가 않았고 강의에서 말한 타점은 강의가 끝나니까 차트에서 안 보여. 왜 안 보인 줄 아세요? 이 피보나치 눌림이 이게 진짜 안 좋아. 왜 안 좋냐면 현재는 피보나치 눌림 강의를 한 지 시간이 꽤 몇 달 지나가지고 잘 먹히거든요. 근데 피보나치 눌림 강의를 수천 명한테 강의를 하고 나면 그 기법이 안 먹혀요. 갑자기. 거기를 안 닫고 올라간다든지 그냥 다 깨고 내려가. 그렇기 때문에 왜 다 깨고 내려간지 아세요? 어디 선 이탈하면 손절하라고 알려주거든요. 근데 일부러 세력들이 그 선을 손절시켜요. 그러면은 이제 강의 들었던 사람들이 뭐 몇십만 원으로 하는 사람도 있고 몇백만 원 하는 사람도 있고 몇천만 원이나 몇억으로 하는 사람도 다양할 거 아니에요? 예수금이? 그 선을 딱 이탈하는 순간 다 같이 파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서 폭포수로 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 강의를 제가 이제 강의를 듣고 나서 제가 경험을 했죠. 아, 이게 유명한 데서 강의를 하고 나면 시장이 바뀌는구나. 잘 먹히던 것도 안 먹히는 거야 갑자기. 그러니까 이 기법이라는 게, 잘 먹히는 기법이라는 게 소수가 알고 있을 땐 꿀 빨고 있다가 불특정 다수가 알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 꿀이 안 빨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정보라는 것도, 정보를 전 꿀이라고 표현할게요. 꿀도 소수가 알고 있고 다수가 몰라야지 꿀이지. 개나 소나 다 알고 있으면 그게 그 과거의 꿀이었어도 꿀이겠어요? 주식은 진짜 정답이 아닌 게 시장이 딱 바뀌어버려요. 그냥 바로. 대형 업체에서 강의를 하고 나면. 그래서 이 강의를 듣고 이제 헤매게 돼요. 그래가지고 시장이 변하면 변하는 대로 시장에 맞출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왜 강의를 계속 듣게 되냐면 딱 말씀드릴게요. 결국 내가 잘못해서 그렇다 이러면서 자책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더 강의를 찾게 돼요. 갈증이라고 하죠. 갈증 날 때 물이나 뭐 찾잖아요. 그러니까 끝없는 순환이 반복되는 거예요.
세 번째, 그럼 답은 뭐냐 물어본다면 무엇이냐? 결국 깨달았습니다. 답은 주식 강의가 아니라 시장 속에 있었다는 것. 시장에는 항상 힌트가 존재하거든요. 이걸 스스로 읽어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현 시장에 잘 먹히는 기법이라든지, 현 시장에 잘 맞는 섹터 OR 종목이라든지, 현 시장에 잘 먹히는 뭐 트렌드라든지, 아니면은 그러니까 트렌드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막 주가가 올라가다가 봐볼까요? 요즘 트렌드가 뭐냐면 오늘 금요일날 매매한 걸로 봐볼까? D&T 파마텍으로 예시 들어보면 제가 이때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죠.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다. 분봉으로 보여드리면, 자, 이때 이렇게 매매했는데 3분 봉, 5분봉으로 봐야겠다. 자, 이때 이렇게 매매했죠. 여기서 사서 고점에 팔고요. 그죠? 쭉 떨어졌다가 눌림 구간, 여기서 산 게 눌림에 받는 구간이에요. 근데 여기서 안 받고, 왜냐면 쭉 상승했으니까 쭉 떨어지지 않을까? 그 생각에 안 받고 방향을 돌릴 때 들어갔다가 돈이 들어오는 걸 보고 들어갔거든요. 근데 어떻게 돼요? 내가 딱 매수하니까 갑자기 돈이 안 들어와. 그러면 거기가 고점이에요. 이 구간에서는 돈이 계속 들어오면서 위로 전고점을 돌파하러 갈 것 같은 분위기가 형성돼야지 가는 거거든요. 근데 전고점을 딱 갈 것 같은 분위기가 아니고 더 이상 돈이 안 들어오는 흐름에 바로 매도하고 다음 분봉에 뚝 떨어졌죠. 그죠? 그 다음에 다시 스물스물 올라오는 거야. 그때 다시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도. 그죠? 그 다음에 매도하고 나니까 뚝 떨어져. 여기서 매수, 매도. 여기서 거의 한 500만 원, 1000만 원씩 여러 번 매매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얼마 먹었어요 이거? 32만 2천원 먹었네. 2.2% 먹었네요. <coughs> 근데 요즘 트렌드가 뭐냐면, 와, 야, 이거 보이세요? 보통 이렇게 끝나잖아요. 그럼 종가 고가 종가 베팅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종가 고가 고가 종가 베팅. 그리고 심지어 이날이 역사적 신고가 갱신한 날이야. 이날. 그죠? 여기 저항을 만들고 뚝 떨어졌다가 또 저항을 만들고 뚝 떨어졌는데, 이번에는 길게 보면 상승, 눌림, 재돌파. 여기 저항대를 종가상 다 돌파했죠. 여기서 종가 베팅한 사람도 많을 거야. 근데 다음날 깡통 찬 사람도 많을 거예요. 여기서 한 번에 그냥 싹 다 빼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 전에는요, 이런 전에 빨간 선, 여기 파란 선, 초록선 이런 구간까지 뭐 요 정도 밀렸다가 반등 나오던지 여기까지 밀렸다가 반등 나오던지 그런 게 많았는데, 지금은 여기서 눌림 잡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다 거래대금 터트리면서 다 깨고 내려가. 그냥 원웨이로 싹 밀어버리는 거야. 그러면 이런 차트에서는 보통 여기 사건, 여기 사건, 여기 사건, 눌림의 사건 다 사람들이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저가 갱신할 때마다 다 손절해요. 여기 저가 깰 때 여기서 다 손절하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여기 저가를 깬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다 손절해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저가를 다시 깬다고 생각해봐. 또 손절해. 그죠? 거래대금 터지면서 또 손절. 그럼 여기 저가 또 깨. 그럼 또 손절해. 그죠? 그러면서 계속 빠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개인들 다 손절시킨 다음에 다음날 다시 올라가. 그럼 이제 개인들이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아, 이거 기법 소용이 없구나, 그냥 주식은 존버다 <laughs> 하면서 존버를 하게 돼요. 다음부터. 이걸 한번 경험하고 나서. 왜냐하면은 그러니까 개인들은 자꾸 주식에서 정답을 찾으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시장 상황에 맞게 해야 되는데 현재 이 시장에서는 이게 잘 맞았던 거지. 예로 들면 얘 말고도 다른 종목이 있는데 HJ중공업 같은 경우에 8월 29일 이때 이렇게 돌파 매매하고, 이때 여기서 매매하고, 그 다음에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좀 더럽게 움직였는데 이때까지면 차트가 좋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한번 다 깨고 내려가. 지옥 끝까지 깨고 내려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올려. 이런 것들이 많아요. HJ중공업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서도 보여. 그래가지고 제가 어제 이렇게 매매했죠. 왜냐면 얘가 살짝 며칠 전부터 한화오션이랑 시소타기를 하더라고요. 한화오션이 올라갈 땐 얘가 떨어지고 한화오션이 떨어질 땐 얘가 올라가더라고요. 같은 조선주에서. 그래가지고 한화오션이 이날 폭락을 하고 있었거든요. 한화오션은 매매 안 했는데, 그죠? 그래서 폭락을 하고 있어. 폭락을 하다가 여기서 갑자기 반등이 나와. 그러니까 이 H중공업이 상승이 나오다가 떨어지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왜 샀냐? 얘가 역사적 신고가를 여기서 갱신했거든요. 역사적 신고가 갱신하고 눌렸어. 보통 역사 신고가 갱신하고 눌리면은 차트가 거기서 눌림매매해도 돼요. 근데 얘가 이탈하면 안 되는 선이 이 전일 종가, 전일 뭐 고가 이 라인이에요. 이 선. 근데 이 선을 여기서 이탈할 때 진짜 쫄렸거든요. 아, 이거 손절해야 되나? 근데 최근 트렌드가 이 종목뿐만 아니라 대부분이 그런데 누구나 생각하는 손절 라인을 다 깨고 내려간 다음에 다시 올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버텼어요. 여기서 버티니까 바로 깨고 바로 회복해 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쯤에 본전이 왔는데도 안 팔았어요. 왜냐하면 더 갈 것 같아서. 아니나 다를까 장초반 여기 고점을 딱 돌파하면서 거래대금이 200억이 터졌죠. 그러면서 위로 빵 쏘고. 요즘 이런 주식 형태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눌림매매도 이제 어떻게 되냐. 누구나 아는 이런 라인에서 사면은 손절을 빠르게 하던지, 여기서 여기서 사고 다음 분봉으로 바뀐 다음에 바로 반등이 나왔잖아요. 이 구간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기 위해서 가야 하는 구간인데 여기서 가는 흐름이 안 나온다.
그리고 다시 본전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이때라도 잘랐어야 해요. 지금 복귀해보면. 근데 이때 안 자르니까 왜 안 잘랐냐? 수익이었다가 수익을 다 뱉어내니까 이 수익을 챙겨야 된다는 욕구가 현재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안 챙기니까 아니나 다를까 마이너스로 돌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칼 손절하던지 아니면 좀 더 밑에서 잡던지 해야 돼. 현재 시장 트렌드가 그래요. 오늘 CJ에서도 재밌는 상황이 나왔죠. CJ에서도 어떻게 됐어요? 누구나 아는 이 눌림 라인 다 깨고 내려가요. 제가 여기서 어떻게 매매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매매했죠. 아주 깔끔하게 매매했고요. 이렇게 여기서 사서 전고 돌파 직전에 팔고요. 전고 돌파할 때 사서 여기다 다 팔았죠. 최고점에다 다 팔았어요. 그 떨어질 때 눌림 안 했어요. 여기서 눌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왜 안 했냐? 아, 이거 다 깨고 내려갈 것 같은 거예요. 뭔가 느낌이. 왜냐하면 며칠 전부터 트렌드가 그렇거든. 누구나 아는 눌림을 다 깨고 내려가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안 했어요. 그래서 이 종목에서 얼마 먹었어? 93만원 먹었네. 93만원. 이렇게 했고, 엑시콘에서도 매매했죠. 왜냐면 얘가 대체거래소 시간에 얘가 등락률이 가장 높았어요. 14%인가 13%인가? 그리고 프로그램도 원활히 매매하고, 이때 SK하이닉스가 플러스 3%였는데 프로그램이 600억을 샀었거든요. 반도체 SK하이닉스. 그걸 보고 SK하이닉스가 프로그램 계속 사네? 그럼 반도체 중에서 20% 넘는 종목이 하나 나오지 않을까? 아니나 다를까 엑시콘이 올라가고 있길래 좀 위에 샀죠. 그래서 여기서 84만 7천원 벌었고요. 타점을 한번 보여드리면 얘도 어떻게 돼요? 이 눌림에서 받으면 지읒되는 거예요. 왜냐면 다 깨고 내려간다니까? 현재 트렌드가 그래요. 그래서 눌림을 하면 안 돼. 오히려 돌파를 해야 돼요. 대체거래 시간에 주가를 올려놓고 눌렸다가 누구나 아는 빨간 선에서 반등이 나왔죠. 정보를 뚫어내면서 여기 사서 여기서 매도 매도.
잘했죠. 이거 얼마 샀냐면 3333주 한 3,500만 원인가? 그 정도 샀네요. 그래서 이렇게 매매하고 떨어질 때는 왜 매매 안 했냐? 아, 요즘 트렌드가 다 깨고 내려간다니까? 그러니까 매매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왜 매매했냐 물어본다면 이때 당시에 이 시간대에는요, 볼 게 얘밖에 없었어요. 얘밖에. 이 시간대에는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얘를 매매한 거예요. 얘가 여기서 이 봉이 9시 봉이에요. 9시 봉. 9시 봉에 시초가 매매를 엑시콘에서 한 거예요. 엑시콘에서. 엑시콘 매매 끝나고 HJ 중공업을 들어간 거죠. 여기서. HJ 중공업은 여기서부터 9시예요. 그러니까 대체거래소 없는 종목은 첫 봉이 9시고 대체거래소 있는 애는 첫 봉이 8시. 여기서 눌림하고, 제가 여기서 왜 물을 안 타냐. 아, 이거 손절할 수도 있겠다. 근데 제가 손절하는 라인이 일단 첫 번째가 이 전일 종가, 그리고 두 번째가 당일 시가예요. 오늘 저점을 만든 시가, 아, 오늘 저점을 만든 저가. 이 구간을 이탈하면 안 된다. 진짜 여기 이탈하면 무조건 손절해야 된다. 다행인데 여긴 이탈 안 했어. 그래서 요즘에 눌림목 할 때 진짜 조심히 하셔야 되고, 얘뿐만 아니라 몇 종목 더 있는데 잠깐만요. 찾아볼게요. 삼양컴텍도 보시면 어때요? 얘도 이날 전일 그러니까 종가 고가로 주가를 올려놨죠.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이런 데서 눌림을 받아요. 저도 그렇고요. 근데 이런 데를 다 깨고 내려가. 근데 제가 이렇게 눌림을 받았죠. 그 다음에 다음날 이렇게 올라올 때 이렇게 팔았습니다. 그죠? HMM이 진짜 신의 한 수인데, 와, 이 종목이 제가 칼 손절했거든요. 이 종목을 여기서 사서 돌파할 때 사서 24,600원을 봤어요 한번. 그 다음에 내려올 때 본전 이탈할 때 일단 절반 팔고 지켜보자 했는데 스물스물 다시 올라갔다가 여기 이 구간에서 가야 하는 구간이거든요. 근데 돈이 거래대금 안 들어와요. 그래서 안간히 하고 여기서 땅 다 팔았는데 이후에 쭉 떨어졌다. 근데 이거 안 팔았으면 박살 났겠죠. 그러니까 그걸 아셔야 돼요. 가야 하는 구간이 있어요. 가야 하는 구간에서 가줘야 돼요. 근데 그 가야 하는 구간을 모른다면 이제 박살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강의에서 배운 이론은 참고용일 뿐 시장을 직접 보고 기록하고 복기하는 게 진짜 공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매일 매매일지를 쓰면서 내가 왜 이 자리에 들어갔나, 왜 손절했나 복기를 해요. 복기를. 그러니까 시간을 지나고 보니까 아, 여기서 가야 할 자리인데 못 갔네? 왜 못 갔을까? 돈이 안 들어왔네? 그럼 다음 상황에서도 돈이 안 들어올 때 여기가 고점이겠네. 이렇게 스스로 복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손절을 칼같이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정답을 찾으러 다니면 이제 박살이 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시장을 읽는 훈련법, 시장을 읽는 훈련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제가 시장을 읽는 훈련법을 제 멤버십에서 12만 원에 현재 하고 있고요. 장마감 브리핑, 시장 리뷰, 내일 매매 전략 매일매일 복귀해드리는 거죠. 그리고 시장 리뷰하고 오늘의 주도주는 어떤 종목인데 그 종목을 어느 타점에서 살만했고 이 타점에서는 무조건 팔아야 했다. 내일 매매 전략은 어떤 종목을 어디 타점 돌파할 때 살만하다. 만약에 여러분이 이 종목을 갖고 있으면 어디 이탈하면 손절해야 한다. 그런 걸 제가 매일매일 알려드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나는 기법이랑 뭐 신법 이런 거 다 알아. 다 아는데 수익이 안 나. 그러면 이 12만 원짜리 들어보시고요. 돈 많이 될 거예요. 근데 난 기법도 잘 모르겠다 하면은 24만 원짜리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현재 조회수가 176회네요. 현재 회원이 90명이거든요. 근데 동영상 75개나 되고요. 멤버십 핵심 영상, 올해 제가 멤버십 영상을 600개를 올렸는데 600개 중에 추리고 추린 10에서 한 15% 영상들을 제가 올려놨고요. 시장에 대한 얘기 많이 하고 그 다음에 기법에 대한 얘기도 많이 하고요. 그런 것들을 한번 이번에 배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유료강 2천만 원 쓰고 깨달은 것들을 제가 여기에 꾹꾹 담아놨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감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